아프다. 아빠 머리를 놓아줘.
당장 갈 겁니다.
나간다.
가지마.
나 머리 놔라고 와.
그걸 어떻게 알아요? 그걸 삼촌이 어떻게 아십니까? 내가 알아.
정슬아 이놈! 내놔. 비가 옵니다. 비가 옵니다.
앞으로 와. 일로 오라고. 왜 바꿔? 일로 와봐.
일로 와.
어, 왔어, 왔어. 빨리 뛰어야 돼. 그래요. 빨리 빨리 아파트 빨리 아파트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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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맛있어요? 냠냠.
아, 어제 먹은 게 더 맛있었어?
냠냠 쩝쩝.
까꿍.
정슬아, 뭐해?
일어나고 싶어서. 아이고, 빨리 그래. 빼달래. 빼달래, 빼달래, 빼달래.
켰어 벌써?
빼달래, 빼달래.
아니.
빼달래, 빼달래.
후. 후. <laughs> 더 빨리! 더 세게! 야! <laughs> 정슬아! <laughs> 응.
나나 샤워하고 나와서 먹을 거야? 지금 먹고 들어갈 거야?
살살, 아, 예쁘다. 그건 때리는 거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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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강아지 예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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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놀아 놀아.
도망쳐, 도망쳐. 도망쳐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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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내 모자 씌우라 그랬지.
그렇게 먹으면 약이 먹어집니까? 오줌 싸니? 빨리빨리 일하지 못하겠느냐 정슬아. 더 빨리 돌려라. 더 빨리 돌려야 되지 않겠냐. 그렇지. 더 빨리 더 빨리. 입 다물고 해라. 입 다물고. 지금 뭐 먹으면서 일을 할 때냐? 지금 뭐 하는 거냐? 끌려가는 거냐? 네가 미는 거냐? 정슬아. 정슬아.
여기 앉아. 앉아.
<laughs> 아니 <laughs> 걸음을 옮겨야지. 천천히 돌아 천천히. 아이고 승질은 급해가지고.
일로 와.
뭐가 그렇게 궁금해? 네가 왜 궁금해? 야. 어. 어이구. <laughs> 너무 빨라요, 너무 빨라. <laughs> 정슬아 씨, 집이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고 뭐 하시는 거냐고요? 네가 와.
안 뺏겨. 야, 야, 야.